네, 계단 올라가면서 방송 킵니다. 전기세 아끼려고 계단으로 올라가도록 하고요. 제 층은 십이 층입니다. 일 층 좋고요. 네. 좀 가다가 러닝타임 나올 거예요. 러닝타임. 네. 제가 아까 영, 영상 올린 것 중에 네, 소리가 좀 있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. 친구 튀고 찍은 영상 있는데 그거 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 잊지 마시고 구독하면서 러닝타임 해볼까요? 좋습니다. 이렇게 이 층 러닝타임 했습니다. 좀 쉬고 갈게요. 힘들어. 팔 층, 태민. 지금 영상 끊을게요. 그 중요한데 삼십, 아니 구 층 됐네요. 네, 안녕히 계십시오.